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1대0으로 사무라이 쇼다운 팀 앞서가고 있고요. 특히 1차전에서 보여준 이 상쿠로 선수의 파워풀한 경기력은 정말 인상 깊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파이널파이트 팀도 아직까지는 한 번의 기회가 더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확실하게 승리를 거둬야 되겠죠. 뭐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는 팀들도 충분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성은 충분히 있죠. 다만 대체로 1차전을 따낸 팀들이 2차전까지 따낸다거나 뭐 접전까지 가더라도 결국 3차전에서 승리를 거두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결국 경기는 해봐야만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상쿠로 선수도 공식 전적은 없네요. 이번 시즌 처음 이제 출전하는 건데 이 포드를 이용하는 공격이 잘 돋보이네요. 마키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번 시즌 처음 출전하는 선수고요. 다만 이제 지금 봤을 때는 로크 선수가 좀 더 공격적으로 잘 해주고 있어요. 이 마키 선수는 좀 약간 수세에 몰린 듯한 느낌이죠. 거기다가 로크 선수가 좀 더 활발하게 좀 공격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마키 선수 입장에서는 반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요소가 필요하겠네요. 지금도 슈퍼콤보의 활용은 상당히 또 좋았습니다만은 결정적으로 아직까지는 공격의 주도권을 로크 선수가 잡고 있거든요. 그래도 이 마키 선수 꾸준히 잘 해주고 있고 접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뭔가 2% 조금씩 부족한 느낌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도 이 로크 선수도 지금 체력이 좀 많이 떨어졌는데 이거는 한타 싸움이네요. 야, 이거는 이 마키 선수 굉장히 잘 싸워냈네요. 일단은 개인전 연패를 끊어내는 데는 성공을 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한 어떤 접전이었는데 마키 선수가 막판 어떤 이 한방 파워를 잘 살려내서 결국 역전을 만들어냈다고 봐야 되겠죠. 또 사무라이 쇼다운 팀도 1차전 승리했다고 하지만 2차전이 있기 때문에 결국 모르는 결과가 된다고 봐야 되겠죠. 이로하 선수의 경우에는 저번 경기에서 마지막 6세트에 출전해서 승리를 거둔 전적이 있네요. 이로써 이제 2연승을 달리게 되었습니다만 아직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로하 선수는 사실 정체가 사람이 아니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죠. 아무튼 이로하 선수의 경기력 상당히 좋아요. 이미 2세트에서 보여준 경기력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더 들고, 이 루시아 선수 너무 지금 밀리고 있죠?
絶対見ないで。
아니, 뭐 하는 건가요? 아니, 아무튼
に恨みはありません。
무엇을 했는지는 가려져 있어서 알 수가 없군요. 하지만 분명히 행복한 행동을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루시아 선수는 행복과 동시에 패배를 줘버렸네요. 이 덤피 선수. 이 화끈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 선수 이 전설의 파이트 원의 또 보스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건 좀 타격이 커요, 이거. 이로하 선수 잘 나가다가 지금 굉장한 데미지를 입었네요. 아직 뭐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덤피 선수도 이제 경기력 상당히 또 좋은 것 같죠? 거기다가 이 덤피 선수 움직임이 워낙 활발한 데다가 자신의 부하들을 활용해주면서 이로하 선수를 물리치는데 성공을 했네요. 2차전은 경기 내용이 상당히 좀 접전이네요. 사무라이 쇼다운 팀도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거기다가 이 덤피 선수도 또 경기력이 나쁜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이 안 가는 이 유메이지 선수. 실카도 맞고 있어요. 아니, 저 순식간에 경기력 그냥 줄여버렸네요. 야, 이거는 역전이죠, 역전. 이쯤 되면은, 사무라이 쇼다운 팀 좀 분위기가 많이 기울었기 때문에, 잘 해주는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덤피 선수의 경기력을 봤을 때는, 이거는 지금 자비가 없는, 화끈한 공격이네요. 야, 결국에는, 덤피 선수가, 3kill, 달성해주면서, 파이널 파이트 팀, 승자전 올라온 팀답게, 결국 2차전 따내면서, 3차전 이끌고 가는데 성공을 해요. 이렇게 되면 양팀 경기가 굉장히 의외로 혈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기분 좋게 파이널 파이트 팀 1차전 패배 후에 2차전 따내면서 1대1 스코어 만들어냈네요. 결국 이렇게 되면 양팀 1대1이 되기 때문에 3차전에서 운명의 2라운드 진출팀을 가리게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운명의 3차전에서 뵙도록 하죠.